자, 대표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구가 있는데, 자, 구를 보세요. 어떻게? 사분의 일을 잘라냈죠. 사분의 일을 잘라낸 거야. 사분의 일. 구 전체에서 사분의 일 잘랐는데, 어떻게, 왜, 어떻게 한 거냐면, 자, 구를 반을 딱 자르면 반구직이자. 반구지? 그러니까 요 반구야. 그러니까 구의 반이 반구야. 이것을 우리가 이분의 일 잘라낸 것을 우리가 반구라 그래. 그 반구의 반을 또 잘랐지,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구의 반을 반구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딱 자르면 반. 그것을 또 구의 반을 반으로 잘랐으니까 얼마죠? 사분의 일을 잘랐다는 소리예요. 구예요. 자, 근데 구의 사분의 일을 잘랐으면 얼마가 남았다는 소리입니까? 사분의 삼이 남았다는 소리죠. 구의 사분의 삼이 남았다. 구의 사분의 삼이 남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첫 번째, 자, 부피 구하는 거하고 어, 겉넓이 구하는 건 다르거든요. 자, 첫 번째 겉넓이부터 구해볼까요? 자, 겉넓이를 구해볼까요? 자, 겉넓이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 보이는 면은 다 해야 돼요. 자, 요거 되죠, 그죠? 요 면. 요 면 되죠, 그죠? 맞죠? 그러면 요 면 반지름이 삼이잖아요, 그죠? 요거 반지름이 삼인 반원이고, 요것도 반지름이 삼인 반원이죠. 그러면 요거와 요걸 더하니까 결국 뭡니까? 반지름이 삼인 원을 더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 뭐죠? 반지름이 삼인 원을 구한다. 그죠? 파이 r 제곱, 반지름 제곱, 삼의 제곱, 구가 되겠죠. 더하기. 자, 이제는요, 요 곡면 있잖아요. 곡면 있잖아요. 그죠? 구의 곡면인데 얼마입니까? 구의 사분의 삼이 남았으니까 겉넓이는 구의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죠? 자, 구의 구는 얼마입니까? 사 파이 r 제곱이죠. 사 파이 r 제곱이 뭡니까? 구 전체의 겉넓이죠. 거기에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이죠. 사분의 삼. 그러면 요거에 사분의 삼이다. 겉넓이가 되겠죠. 자, 그럼 요거 계산해 볼까요? 삼의 제곱 구, 구 파이. 그 다음에 삼의 제곱, 이거 사 날라가죠. 그죠? 삼의 제곱 곱하기 삼, 이십칠이죠. 이십칠 파이. 합하면 구하고 이십칠 더하면 삼십육 파이. 자, 단위는 지금 겉넓이니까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구, 요것에 사분의 일 잘라내고, 구의 사분의 일 잘라내고, 고 사분의 삼, 구. 요것도 겉넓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넓이, 그러니까 겉넓이에 해당되는 거 다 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더하면 삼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이 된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는 부피는 쉬워요. 부피는요, 실제로 부피는 어떻게 되면 구의 부피, 두 번째 구의 부피. 자, 사분의 삼이 나온 구의 부피죠. 그죠? 사분의 삼이 나온, 구의 사분의 삼이 나온 것의 부피를 구하는 건데, 그러면 구의 전체에 있을 때 반지름이 삼인 구의 전체 부피는 얼마죠? 공식 까먹으면 안 됩니다. 삼분의 사 파이 반지름 세제곱, 즉 삼의 세제곱. 그렇죠. 이게 바로 구 전체에 있을 때의 어, 부피입니다. 근데 구의 몇 분의 몇이 남았습니까? 사분의 삼이 남았죠. 그죠? 그러면 이거의 부피도 사분의 삼이 되겠죠. 사분의 삼을 곱하자. 그러면 날리고 날리니까 뭐만 남았습니까? 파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십칠. 그죠? 파이. 자, 부피죠? 단위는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처리되겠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요. 삼 다시 일 번을 볼게요. 요번에는요, 구에 얼마를 잘라냈습니까? 팔분의 일을 잘라냈어요. 그럼 남은 게 뭐죠? 구에 얼마큼 남았어요? 팔분의 일을 잘랐으니까 팔분의 칠이 남았다는 거죠. 그죠? 남았다. 그래서 구의 부피, 요거 팔분의 칠이 남은 부피는 구하기 쉬워요. 그죠? 자, 부피부터 구할까요? 자, 부피부터 구할게요. 부피. 자, 겉넓이를 구하기 전에 부피부터 구하면 부피는 얼마입니까? 반지름이 육인 구죠. 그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 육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것의 전체 구, 온전한 구이 있을 때 구의 부피가 되겠죠. 그것이 얼마 남은 겁니까? 팔분의 일 잘라내고 팔분의 칠이 남았으니까 부피는 팔분의 칠을 곱하면 되겠죠. 이게 구의 부피가 되겠죠. 자, 이거 계산해 볼까요? 이렇게 나오면 일이고요. 요거 이죠. 그죠? 이 곱하기 삼은 얼마죠? 육이죠. 그럼 얘 육 하나 날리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육의 제곱이 되죠. 그죠? 그러면 얘는 육의 제곱이 되니까 요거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일, 일만 남아. 분모는 일만 남아요. 그럼 뭐죠? 칠 곱하기 육의 제곱 파이 이렇게 되겠죠. 이 파이 빼먹으면 틀립니다. 이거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삼십육에다 칠 곱하면 얼마인가요? 육, 칠이 사십이, 삼, 칠이 이십일, 이백오십이네요. 그죠? 이백오십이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자, 구의 부피부터 보겠습니다. 자, 구의 겉넓이부터 구할게요. 구, 아, 겉넓이 구할게요. 첫 번째 구의 이것에 이 구는 아니죠, 그죠? 팔분의 칠 겉넓이. 자, 얘는요, 면은 다 더해야 돼요. 일단 뭐죠? 이 곡면 말고 요 사분의 일 원이죠, 그죠? 그죠?
요거 사분의 일 원이죠. 그죠? 요거 원의 반지름 육인 원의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것도 겉넓이가 되겠죠. 그죠? 그럼 결과 얼마입니까? 얘는? 구, 이 반지름 육인 원의 원은 뭐죠? 파이 r 제곱 육의 제곱인데 그것의 뭐, 뭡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죠. 이것의 사분의 삼이 겉넓이가 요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뭐죠? 구의 팔분의 칠이 남은 곡면이 있죠. 그죠? 그러면 구의 겉넓이는 사 파이 r 제곱 육의 제곱이죠. 그죠? 거기 얼마입니까? 몇 분의 몇입니까? 팔분의 칠이 남았죠? 팔분의 칠이 겉넓이가, 어, 곡면의 겉넓이가 나오겠죠. 자, 이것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계산해 볼까요? 자, 얘는 육, 육이 삼십육이니까 사로 나누면 구가 되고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이십칠 파이가 되고요. 자, 얘는 어떻게 되나요? 얘 사 날리고, 그죠? 요거 이가 되고요. 그죠? 그러면 삼십육에다가 이로 나누면 십팔이 되나요? 십팔. 일 되고요. 그죠? 그러면 분자가 칠 곱하기 십팔, 십팔 곱하기 칠, 칠, 팔이 오십육, 백이십육, 그죠? 백이십육 파이 되고요. 더하면 얼마입니까? 백오십삼 파이. 자, 단위는 뭐죠? 겉넓이니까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겉넓이는 백오십삼 파이 센티미터 제곱이고 이 팔분의 칠 남은 구의 그 부피는 이백오십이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어렵진 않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표현 바꾸기 삼 다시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표현 바꾸기 삼 다시 이 번. 자, 도형이 똑같아서 제가 이거를 써먹을게요. 자, 표현 바꾸기 삼 다시 이 번이다. 자, 요번에는요. 요건 몰라요. 얘는 R이에요. 얘 몰라. 똑같은 얼마? 구의 사분의 일을 잘라낸 거야. 근데 구의 사분의 일을 잘라냈을 때 반지름은 몰라. 근데 구의 요것의 입체의 부피가, 요 입체 도형의 부피가, 입체 도형의 부피의 부피가 얼마냐 하면은 주어져 있네요. 얼마? 백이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얘 어떻게 되죠? 구 사분의 일을요 잘라냈어요. 잘라내면 얼마 남았습니까? 사분의 삼이 남았잖아요. 그죠? 구의 사분의 삼이 남은 거예요. 이 남은 것의 입체도형의, 이 입체도형의 부피가 얼마냐? 백이십오 파이다. 이때 이 구의 반지름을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얘 어떻게 되죠? 구의 겉넓이는, 아까 구의 부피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죠. 그죠? 공식이요. 이거죠. 그것의 몇 분의 몇입니까? 사분의 일 잘라내고 사분의 삼 남았죠. 이것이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백이십오 파이라는 소리죠.
자, 이거 삼, 삼 날아가고요. 사, 사 날아가니까 요건 결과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죠? 이렇게. 자, 그리고 파이 약분시킬까요? 약분시키면 알 삼승은 백이십오, 오의 삼승이 백이십오거든요. 그럼 R은 얼마입니까? 오다. 단위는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어, 정리됐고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대표형 사 번을 볼까요? 대표형 사 번. 자, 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대표유형 사 번. 자, 대표 사 번. 자, 선생님이 저번에 그 강의할 때 이렇게 있고요. 자, 이거 하나 외우고 갈까요? 자, 이렇게 있고, 구가 이렇게 있고, 자, 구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거, 자, 자, 이 원기둥이 있고요. 반지름이 R인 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높이가 얼마 되죠? 높이는 이 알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뿔을 갖다 대면요. 이렇게 뿔을 갖다 대면. 자, 이거 앞에 개념 보세요. 자, 원기둥의 부피가 삼이면 요거, 자, 얘는 이 알이 되겠죠? 얘는 높이가, 원뿔의 높이 이 알, 반지름은 R 똑같고요. 이래 됐을 때 원기둥, 요런 관계가 됐을 때 원기둥 부피가 삼이면 구의 부피는 이고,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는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죠? 삼 대 이 대 일이다. 자, 여러분 이거 공식 알고 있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을 적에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 문제가 어떤 거냐면, 자, 그거 외워두고 계시죠? 자, 이번에 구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지금 원기둥이, 원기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원기둥이, 자, 원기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의 반지름을, 자, 반지름을 R이라 하면 얘는 높이가 이 알이 될 거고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자, 이랬을 때 문제가 뭐냐면요. 원기둥 부피가 오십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래요. 자, 원기둥은 어떻게 됩니까? 요 반지름이 R이니까 밑면 곱하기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높이는 요거죠. 그죠? 이 알, 그죠? 이 알 한 것이 얼마라고요? 얘가 오십사 파이.
오십사, 오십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거 생략할게요, 일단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 파이 r 세제곱은 오십사 파이니까 이 파이를 약분시키면 얘가 얼마 나옵니까? 이십칠이 나옵니다. 그러면 r의 세제곱이 이십칠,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거든요. 그러면 r은 뭡니까? 삼 센티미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r을 구했어요. 자, 그때 지금 원기둥의 부피가 오십사라 그랬는데 구의 부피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구의 부피는 r을 알았으니까 우리가 알게 되겠죠. 그죠? 자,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이십칠이죠. 그죠? 그러면 약분하면 구가 되고요. 얼마입니까? 삼십육 파이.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그래서 구의 부피를, 원기둥의 부피를 알았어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반지름을 알겠죠. 그죠? 반지름을 알면 원기둥에 접하는 구의 부피는 우리가 이렇게 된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아는 공식으로 대입하면요. 자, 원기둥의 부피가 오십사 파이예요. 원기둥의 부피 대, 자, 구의 부피를 V라 할게요. X라 할까요? X라 할게요. 그러면 얘 B가 얼마더라 했어? 삼 대 이라 했죠. 삼 대 이. 자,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요. 이것을 알고 있는 학생은 이렇게 풀어도 돼요. 그럼 요리 곱하고 요리 곱하면 삼 엑스는 얼마죠? 어, 백팔 파이. X는 삼으로 나누면 얼마 됩니까? 삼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자, 요 공식을 알면 뭐 사실은 금방 답이 나오죠. 그죠? 뭐 이렇게 안 하더라도. 자, 두 가지 방법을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요번에는요. 요번에는 자, 요거를 지우고요. 요번에는 요거 그대로, 그대로 가고, 요번엔 뭐냐면 사 다시 일 번인데, 자, 원기둥에 안에 구가 꼭 맞게 들어있다. 구의 부피가 주어졌네요. 구의 부피, 반지름이 R이면, 자, 구의 부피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 얼마로 주어져 있습니까? 얘가 사십이 파이로 주어졌네요. 자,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자, 그럼 알 삼승을 우리가 구할 건데요. 자, 일단 알 삼승은 어떻게 됩니까? 알 삼승은, 자, 일단 파이는 날아갈 거고요. 그죠? 알 삼승은 사십이에다가, 자, 얘를 나눈 거니까 역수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나누면 이에 이십일이니까 이분의 육십삼이 되겠네요. 알 세제곱이. 자, R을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요. 이랬을 때 뭘 구하는 겁니까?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랬잖아요. 그죠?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R을 구하지 않고 R 세제곱 그대로 놔두세요. 자, 그럼 원기둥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파이 R제곱, 밑넓이 파이 R제곱에다가 높이는 얘는 이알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알이 되겠죠.
반지름이 R인 구에 내접한다. 구가 내접한다. 원기둥에 한다는 소리는 원기둥의 높이가 이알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얘 얼마죠? 이 파이 R 세제곱을 구하라는 소리죠. 그래서 세제곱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예, 그대로 가져오면 돼요. R값을 구할 필요 없이 이 파이 R 이분의 육십삼이다. 그럼 약분되면 육십삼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아니면 우리 아까 공식대로, 자, 얘는 어떻게 되죠? 구의, 자, 원기둥의 부피를 내가 X를 할게요. 근데 지금 구의 부피가 얼마나 했습니까? 사십이 파이라 했죠. 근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얘하고 얘하고 이것을 찾는데 지금 얘 비가 얼마나 했죠? 우리가 삼 대 항상 원기둥하고 그 원기둥에 내접하는 구하고의 비는, 부피 비는 삼 대 이죠. 그죠? 그러면 X를 구하는 거니까 요래 곱하고 요래 곱하면 이엑스는 얼마다? 어, 사십이 곱하기 삼 얼마야? 백이십육인가요? 백이십육 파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X는 어떻게 됩니까? 육십삼 파이. 단위는 자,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자, 요 공식을 알면 요걸 적용하면 금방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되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이 번. 자, 사 다시 이 번은 이제 공식 쓸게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 음, 오른쪽 그림 같이 원기둥 안에 구와 원뿔이 꼭 맞게, 꼭 맞게, 원뿔까지, 원뿔까지, 요렇게 꼭 맞게 들어차 있다. 이랬을 때, 구의 부피가, 자, 구의 부피를 주어졌나요? 구의 부피. 구의 부피가 얼마다? 구의 부피는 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 자, 십육 파이로 주어졌어요. 구의 부피가요. 그러면 지금 원기둥 부피를 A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원기둥 부피 대 구의 부피는 얼마라 그랬죠? 원기둥 부피 대 구의 부피는 삼 대 이다 그랬죠. 그죠? 그럼 외양끼리 곱하고 외양끼리 곱하면 A는 이에이가 어, 사십팔인가요? 그래서 A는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 세제곱. 자, 조심하세요. 여기서 파이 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이거 파이 빼면, 이게 부피가 십육 파이거든요. 파이 빼면 큰일 나버려요. 그래서 쌤이 큰일 나버리겠죠. 이걸. 그럼 얼마죠? 이십사 파이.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단위 안 붙여도 되는 게, 아까는 다 붙여야 되는데, 뭐라 했습니까? 그래서 문제가 A 세제곱 센티미터라 붙어 있, 얘가 따로 붙어 있기 때문에 A 값은 그냥 얼마입니까? 이십사 파이죠. 그죠?
이십사 파이. 부피는 이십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인데 요 A를 구하랬으니까 A는 이십사 파이예요. 단위 안 붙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요번에 뭐냐면 원뿔의 부피를 구하래요. 근데 구의 부피가 지금 주어졌잖아요. 그럼 보세요. 구의 부피 대 원뿔의 부피는, 그렇죠? 얼마입니까? 이 대 일이다. 그랬죠. 그죠? 삼 대 이 대 일. 아시죠? 그죠? 그러면 요래 곱하고 요래 곱하니까 이 비는 얼마인가요? 십육 파이죠. 그래서 B는 얼마? 팔 파이다. 단위는 안 붙여도 돼요. 왜요? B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랬기 때문에 이 B값을 찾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B는 팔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요걸 구하랬어요. 요게 B, 요게 A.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A 더하기 B를 구하랬죠? 그러면 삼십이 파이. 자, 세제곱 센티미터는 안 붙여도 돼요. 여기서는요. 여기 붙여져 있는 것보다 묻는 게 A, B를 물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답은 삼십이 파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